여기가 황학동인데 황학동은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시청에서부터 왕십리까지 상업지역으로 서울 시내는 분포되어 있는데 그중에 여기도 들어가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황학동은 나름대로의 도매시장이라든가 인구가 굉장히 많죠. 왜냐하면 교통편이라든가 접근성의 일자리라든가 이런 게 많아서 굉장히 수요가 많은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치적으로 본다면 여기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2호선하고 6호선의 신당역에서 도보로 한 3분 거리에 있고요. 전용 면적은 29.87, 분양 면적이 35제곱미터입니다. 모두 10층 건물이고요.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3베이로 되어 있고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옵션에 대한 부분은 시스템 에어컨이 2개가 되어 있고 세탁기, 냉장고, 건조기까지 들어 있고요. 모든 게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공이 2022년도에 준공이 완료가 됐고요. 매매가는 3억 2,700입니다.
자, 건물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네, 주변에 지금 현재 황학동에는 밀집되어 있는 게 롯데캐슬 아파트 하나와 그거와 또 왕십리 뉴타운과 아파트는 2개로 나눠져 있고요. 또 황학동에는 이렇게 오피스텔과 한 세대 그 한 동짜리의 아파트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여기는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데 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10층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현재 조망은 되어 있는데 뭐 일자리에 되어 있고 일하시는 분들이 거의 살기 때문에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시는 그런 부분인데 굉장히 그래도 단단하게 건물이 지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투룸이라서 또 창문에 대한 부분도 시원한 개방이 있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공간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특별하게 낮아 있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곳 2022년에 준공이 됐습니다. 이번에도 아주 깔끔한 신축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상 1층부터 10층까지 올라가는 오피스텔입니다. 자, 내부 공간까지 사진을 통해서 만나보셨는데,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중구 황학동 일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학동이 갖는 입지적인 장점들, 그리고 앞으로의 개발 호재까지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표님, 그러면 여기 입지와 호재는 좀 어떤가요?
네, 중구는 지금 현재 굉장히 주택수가 부족합니다. 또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일자리가 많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중구는 나름대로의 재개발할 수 있는 지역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가 지금 현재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고 업무지구, 업무타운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지금 현재 오피스텔인데 위치적으로 놓고 본다면 신당역입니다. 신당역은 더블 역세권이거든요. 2호선과 6호선이 지금 현재 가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물론 신당동이라고 하면 뭐 여기서 5호선도 4호선도 모두 1호선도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뭐 교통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뭐 교통망에 대한 부분은 전철만 있는 곳이 아니라 버스라든가 또 내지는 광역버스라든가 또 내지는 우리가 뭐 자가용을 이용했었을 때 시내 접근이라든가 강남이라든가 또 뭐 강북에 가는 그런 부분에서도 가운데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중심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신속하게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신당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기는 지금 현재 중구 신당동 같은 경우는 황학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도매시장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에 인프라에 대한 부분은 이미 여기는 도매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다 갖춰져 있고요. 병원도 지금 현재 대형 병원이 주변에 많이 있고요. 또 여기에 지금 백화점도 있고요. 구청이라든가 공원이라든가 청계천이라든가 청계천에 우리가 지금 현재 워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대학로라든가도 대학로도 지금 여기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뭐 주말이면 대학로에 뭐 자동차가 다니지 않을 정도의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만 이분들이 지금 현재 중앙시장 황학동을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동묘라든가 또 내지는 동대문이라든가 또 여기에 지금 황학동이라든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지금 현재 찾아오고 있는 그런 지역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일자리 수요가 굉장히 많게 되어 있고 또 시장과 도매시장으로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렴하다라는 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게 또 하나 장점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프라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일자리도 있고 상인도 있고 또는 이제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여기는 지금 현재 학교들도 있거든요. 대학교들이. 대학로에 가보면 지금 현재 서울여대라든가 서울대라든가 또는 이제 홍익대라든가 한성대라든가 동국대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지금 현재 대학로 쪽에는 대학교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옆으로 왕십리 쪽으로 가면 한양대학교라든가 또 내지는 전농동 쪽으로 가면 우리가 뭐 서울시립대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굉장히 많은 대학교들을 분포가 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일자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지방에 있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뭐 이렇게 주택수가 없는 이곳에서 작은 투룸에 지금 현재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귀한 매물이다라고 말씀을 한 가지 더 덧붙이고요. 신당동에 지금 현재 역세권에 지구 단위로 지금 현재 구역 지정이 되어 있죠. 이러기 때문에 신당동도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듯이 구역지 지구 단위 개혁으로 구역이 됐다라는 얘기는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동차도 지금 현재 도로가 좁고 또 내지는 거주하시고 계시는 지금 현재 주택에 들어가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골목길이기 때문에 빨리 이것도 지구 단위로 의해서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해서 지구 지정이 이미 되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신당동에 지금 현재 인근의 모아타운으로 지정된 곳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모아타운은 지금 현재 여러 곳 서울 시내에 어디든지 지금 모아타운으로 많은 것을 추진합니다만 이곳에서 지금 현재 뭐 진행되는 곳은 뭐 10%냐 20%나 말씀을 합니다만 이제는 방법이 틀렸습니다. 옛날에는 서울시에서 지정을 했습니다만 지금은 자체에서 주민들 자체에서 동의서를 내서 여기에 재개발을 하겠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이거 부분을 추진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된다 안 된다는 지금 현재 누구한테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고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이 주민들의 몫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민들이 서둘러서 하면 빨리 추진이 될 것이고 주민들이 느그작거리고 그냥 협조를 안 하시면 그냥 뭐 세워라 내워라 갈 수 있는 그런 지금 현재 개발 추진하고 있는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황학동이 지금 현재 중앙시장 일대에 이렇게 재개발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노후가 많이 됐거든요. 60년, 70년 된 중앙시장에 같이 어우러서 황학동인데 신당동과 황학동과 같이 이렇게 그 동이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층에 50층이 넘는 이렇게 재개발 추진한다라고 하니 여기도 같이 어우러진다면 뭐 이 부분이 뭐 5년 내에 10년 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이 말씀드렸듯이 추진하는데 협조가 얼마만큼 됐느냐에 따라서 빨리 될 수 있는 그런 지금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GTX 노선이 왕십리역이죠. 왕십리도 지금 현재 우리가 신당동, 상왕십리, 왕십리역입니다. 세 개 정거장만 가면 왕십리고 뒤로 돌아가면 상왕십리, 왕십리역이거든요. 도보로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 왕십리역인데 이곳에도 지금 현재 GTX 노선, C노선이 가고 왕십리역이 지금 현재 핵심 지금 현재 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도 지금 현재 역은 2호선, 1호선, 뭐 분당선, 앞으로 뭐 여기에 대한 GTX 노선 이런 부분들이 많이 간다면 여기서도 지금 현재 왕십리역도 대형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보시죠. 신당역 초역세권입니다. 그런데 이쪽 신당역 일대의 모아타운 지정이 추진 중이고요. 거기에다가 역세권 개발에 대한 기대감, 주변의 시장 쪽의 일대 재개발 기대감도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 지금보다도 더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중구 황학동 일대 오피스텔 여기 가격까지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가격은 어떻습니까?
네, 가격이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내렸거든요. 내렸는데 거의 한 6, 7천만 원 정도를 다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투자해서 월세를 받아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말씀드렸듯이 월세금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다라는 얘기는 주택수가 가격이 올라갔는데 전세금이 떨어졌기 때문에 투자하기에 굉장히 쌈짓돈 갖고 하기는 쉽지가 않은 부분이었습니다. 한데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황학동의 이 오피스텔은 쌈짓돈 갖고 조그만 돈 갖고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매매가가 3억 2,700이고요. 임대가 2억 9천에 지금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해서 실투자 금액은 3,700만 원이면 되시겠습니다.